노을빛 정인, 가을날의 공원 벤치, 낙엽 소리를 밟으며 앉은 두 사람, 그들의 눈빛은 스무 살처럼 떨리고 있었다. 민호 씨, 혜진 씨, 이름을 부르는 순간 사십여 년이 한순간에 녹아내렸다. 고개를 끄덕이며 웃음기가 번지는데 주름진 손끝이 먼저 기억을 알아챘다. 천구백칠십팔 년 교복 치마마다 흩날리던 벚꽃, 그때의 미소가 지금 그대로 살아 숨쉬었다. 하지만 세월은 야속했다. 졸업과 함께 소식이 끊겼고 각자의 삶에 치여 한동안 머물렀다. 결혼, 육아, 사업 실패, 이사, 부모님의 별세, 삶이 던진 모든 과제를 혼자 풀어야 했다. 그러다 육십 대 후반 둘 다 혼자가 되었다. 아이들은 성장해 각자의 세계로 떠났고 배우자는 병마 혹은 인연의 끈이 끊겨 떠났다. 혼자라서 외롭다가 아니라 혼자라서 자유롭다는 말이 무색하게 텅 빈 집은 메마른 바람이 들끓었다. 그러던 어느 날 고교 동창 모임 문자 하나가 스마트폰을 울렸다. 정기 모임 참석 가능하세요? 평소엔 읽고도 지웠을 메시지였다. 그런데 이날은 뭔가가 끌렸다. 마치 누군가가 손목을 살짝 잡아당기는 듯했다. 모임 장소, 음식점 대합실, 눈길이 닿는 창가에 그가 서 있었다. 머리가 하얗게 샌 건 당연했지만 키 크고 똑바른 어깨는 그때 그대로였다. 설마 싶었지만 심장은 이미 이십 대처럼 두근거렸다. 혜진은 스카프를 꼭 잡고 용기를 냈다. 민호 씨? 소리가 떨렸다. 그가 돌아섰다. 눈이 마주친 순간 둘 다 숨을 멈췄다. 진짜 혜진 씨 맞아? 그의 목소리는 낮고 촉촉했다. 세월이 흘러도 금세 알아듣는 목소리였다. 함께 걷는 낙엽길, 발걸음이 맞지 않는데도 자연스러웠다. 마치 어제까지 함께 살았던 것처럼. 대화는 처음엔 조심스러웠다. 잘 지냈어요? 그래 너는? 표면적인 안부가 오갔다. 하지만 삼십 분이 지나자 옛 이야기가 봇물 터지듯 쏟아졌다. 기억나? 교실 뒤편에. 맞아. 너 그때. 헤어질 때 둘 다 머뭇거렸다. 혹시 다음에도. 민호가 먼저 물었다. 혜진은 대답 대신 미소로 대신했다. 그날 이후 만남은 일주일에 두 번이 됐다. 서점, 미술관, 벼룩시장, 서툰 일정이지만 설렘으로 빛났다. 민호는 요즘 요가를 배운다며 혜진에게도 권했다. 나이 먹어서 근육 지켜야 해. 첫 강의에서 둘은 발라드처럼 천천히 몸을 움직였다. 혜진은 스마트폰 사진 클래스를 듣고 있다며 민호를 데리고 갔다. 구도 봐주는 거 도와줘요. 서로를 담은 사진 속 주름은 빗살이 되었다. 함께 배움을 공유하니 대화도 깊어졌다. 나이 들면 외로움을 어떻게 견디냐는 물음에 민호는 말했다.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하는 거 아직도. 어느새 친구를 넘어선 감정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손을 잡는 순간 심장이 뛰는 게 손가락 끝으로 전해졌다. 우리 이게 연애 맞아? 혜진이 조심스레 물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맞아. 첫사랑이 재출현한 거지. 그러나 현실은 벽이었다. 자녀들의 반응이 걸렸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요? 아빠 걱정돼요. 혜진의 딸은 먼저 만나자고 했다. 커피숍. 민호를 향한 시선이 날카로웠다. 어떤 분이시길래? 민호는 먼저 손을 내밀었다. 걱정하겠지만 나도 아버지요. 당신 엄마도 소중해요. 단호하면서도 부드러운 목소리였다. 대화는 두 시간이 넘게 이어졌다. 딸은 결국 눈물을 훔쳤다. 엄마가 행복하면 저도 괜찮아요. 민호의 아들은 조용했다. 아버지께 맡길게요. 하지만 천천히 저희도 준비될 시간 좀 주세요. 자녀들의 허락이 떨어지자 둘은 더 조심스러워졌다. 우리도 아직 배우는 중이라며 서로를 다독였다. 가을이 깊어가며 민호는 혜진에게 반지 하나를 건넸다. 약혼은 아니고 우정 반지야. 우리가 함께 있음을 기념해서. 혜진은 눈시울을 붉혔다. 나도 사실 요즘 손이 많이 떨려서. 그녀는 직접 뜨개질로 민호에게 목도리를 선물했다. 서로의 집도 오가기 시작했다. 책꽂이를 정리하며 민호가 말했다. 책이 많네. 같이 읽자. 혜진은 부엌에서 두부 요리를 하며 피식 웃었다. 당신도 채식해? 민호는 손살에 쳤다. 이제부터라도.
함께 병원도 갔다. 건강검진 예약을 서로에게 물어보며 우리 남은 건강도 책임져요 라고 농담했다. 가끔은 다투기도 했다. 민호가 과거 이야기를 자주 꺼내면 혜진은 살짝 질렸다. 그때 그 여자애 얘기 또? 민호는 손을 들었다. 미안, 앞으로 우리 이야기만 할게. 그리고는 이마에 키스했다. 화해는 삼 초 만에 끝났다. 십이월 첫눈이 왔다. 민호는 혜진의 손을 잡고 조심스레 물었다. 이대로 겨울도 같이 보낼래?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봄도 여름도 눈꽃이 두 사람의 머리 위로 내려앉았다. 이제 주변 사람들도 응원했다. 동창들은 카톡방에 축하해. 드디어 일 등이라도라며 이모티콘을 날렸다. 세월이 흘러도 사랑은 느리게 자란다. 첫사랑이 다시 피어난 건 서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비료였다. 그들은 서로를 연인이라 부르기보다 친구라 부르는 게 편했다. 친구야, 영화 보러 갈래? 친구야, 밥 먹자. 어느 날 혜진이 물었다. 후회 안 해? 나랑 늦게 만나서. 민호는 웃으며 대답했다. 오히려 지금이 제일 좋아. 서툴지 않잖아. 그들에게 사랑은 같이 있음이었다. 손을 잡고 길을 걷는 것, 눈 맞추고 웃는 것, 서로의 숨결을 느끼는 것. 그래서 가을은 또다시 찾아온다. 낙엽이 떨어지듯 세월이 지나도 두 사람의 봄은 계속되고 있었다. 카메라는 마지막에 두 손을 클로즈업한다. 주름과 주름이 맞닿은 사이로 반지가 반짝인다. 우정이자 연애, 그 이상의 무언가. 화면 너머로 자막이 흐른다. 첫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잠시 쉬어갈 뿐. 관객 여러분, 당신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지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사랑은 멈춰 있지 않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늦은 사랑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가을이면 그 누군가를 다시 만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엔 두 분의 겨울 이야기로 찾아옵니다.